안녕하세요. 다모스입니다. 키치 영상, 다꾸 영상 보셨나요? 키치 영상을 봤는데 너무 대환장 파티인 거예요. 와, 저도 그렇게까지 못할 줄 몰랐는데, 근데 그거 아시죠? 같은 감성의 페이지에다가 보이고 싶은 거. 그러니까 이런 감성, 요런 감성. 그러니까 피면은 좀 비슷한 감성이면 참 좋은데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그래서 저 오늘도 <laughs> 키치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그러고 나서 좀 많이 찾아봤어요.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나. 근데 정말 저랑은 다른 다 키치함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만의 키치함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좀 같은 재질이었으면 좋겠어서 요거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아니면 어호호호 예 요렇게 요런 느낌 좋다. 항상 되묻더라고요, 키치할 때. 이게 맞나요? 이러면서. 여러분 오늘 눈 진짜 많이 온대요. 조심해야 돼. 오늘 너무 위험해. 나가지 마요. <laughs> 뭐래. 와, 이건가? 진짜 이거는 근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아, 너무 정신없어. 같은 재질이지만 똑같이 둘 다 정신없는 건 싫어. 저는 이거 아니면 요걸 사용해볼까요? 아, 근데 좀 더 뭔가 뭔지 아시죠? 저기에 걸맞는 요란함이 있었으면 좋겠는 거. 얘로 갈까? 좀 결이 같은 친구였으면 좋겠는데. 뭐야, 너 왜? <laughs> 일단 이 아이. 얘가 더 예쁜데?
한번 호되게 키치를 당하니까 이게 좀 생각보다 무난해진 느낌? 저는 덴스를 제가 사용하기가 어려웠던 이유는 너무 요란스러워서 어려워서였거든요. 마찬가지로 여기가 좀 남지만 그냥 하겠습니다. 뭐 붙이고 봅니다. 과감해버렸거든요, 제가. 이쪽을 맞출까? 이쪽으로. 후보 1, 후보 2. 이렇게 하고 막히기 시작했어요. 언제나 그랬듯 헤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거는 블랙업 메모지였는데 블랙업에서 옷을 많이 사니까 메모지를 <laughs> 주더라고요. 아주 예전에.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 저는 요런 구두를 좋아하나 봐요. 몰랐는데. 그러면 요렇게 해야지. 아, 요렇게 해야지. 배치 잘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이렇게 하고 오이 존귀 존귀. 아, 존귀. 하나를 뭔가 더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베스트가 아니야.
이 엽서 은근히 많이 쓰인단 말이야. 누끼를 따줄게요. <clears throat> 와우, 끝났다. 와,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? 아, 그리고 저 그거 살까봐요. 다꾸 집게 있잖아요. 약간 손톱이 가뜩이나 짧아요. 짧은 손톱을 좋아해서. 근데 다꾸 집게까지 없으니까 보기가 너무 힘들어. 강렬. 강렬 그 자체. 여기에다가 뭔가 오브젝트가 딱 들어갔으면 좋겠는데. 아, 너무 동물농장 같아. 이 아이는 언제나 픽을 받지 못하네. 뭔가? 잘 어울려. 얘가 나을까요? 아니면 얘가 나을까요? 얘가 나은 것 같아. 지 맘대로 할 거면서 뭐하러 물어보냐고 하시겠다. 이렇게. 둘. 이제 여기 위에가 좀 허전한데 이거는 제가 캐릭터가 하나도 없어서 뭘로 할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제 손입니다. 제 손. 커스텀으로 만들어놨고요. 한창 스티커에 완전 꽂혀 있었을 때 요걸로 만들었어요. 안녕.